블로그, 음, 네이버 아이디만 있다면 여러분도 쿠팡 파트너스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쿠팡 파트너스 대항마 스타일씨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드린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어, 이런 파트너 셀러와 비슷한 듯 비슷하지 않은 비슷한 것 같은 방법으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블로그의 경우는 일정 지수가 되면서 상단 노출이 되어야지만 어느 정도 수익을 일정하게 얻을 수가 있죠. 즉 내 블로그가 어느 정도 최적화 부분이 되어 있지 않다면 신생 블로그 경우는 노출 자체가 솔직히 조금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어, 즉 내가 글을 올리되 수익화가 어렵다는 말인데요. 어, 더군다나 네이버는 쿠팡을 싫어하기로 유명하죠. 아무래도 쿠팡 파트너스가 광고 업체가 아닌 링크를 통해 단순히 수익 구조를 만들어서 쿠팡 파트너스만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라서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게 아닐까 하는 꿀벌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네이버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서 쿠팡 파트너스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활용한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쿠팡 파트너스를 할 수 있는 바로 네이버 지식인을 활용한 방법입니다. 어, 쿠팡 파트너스나 스타일리시처럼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대신에 네이버 지식인 질문에 내가 답변을 달아줌으로써 나의 구매 유알엘을 남기게 되는 거죠. 네, 뭐 일반 쿠팡 파트너스하고 동일한 방법입니다. 단순히 블로그를 이용하느냐 아니면 지식인을 이용하느냐의 차이인 거죠. 어, 내가 굳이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 즉 블로그 품질이나 신생 블로거 분들에게는 정말 크나큰 희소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 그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선은 쿠팡 파트너스의 메인 상단에 있는 설정 부분에서 지식인 주소를 추가해줍니다. 그 다음 지식인 검색창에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상품 또는 잘 알고 있는 상품 아니면 내가 사고 싶어서 알아봤었던 상품들에 대해서 검색을 합니다. 검색에 대한 키워드는 키보드라고 가정을 했을 때 키보드 구매 또는 키보드 추천처럼 메인 상품 이름과 뒤에는 추가적인 키워드를 달아주면은 좀 더 명확한 주제의 질문을 찾을 수 있겠죠. 어, 질문을 찾았다면은 이젠 질문에 답을 달아야겠죠. 어, 단순히 링크만 다는 게 아니라 질문에 대한 정확한 설명, 상품의 장단점, 뭐 어떤 이점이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으로 성의 있는 답을 달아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어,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면 단순히 링크만 단다면은 그게 광고라고만 생각하지 조언이나 추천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러면은 그 질문을 올린 사람 또는 궁금했던 다른 사람이 그 질문을 보고 들어와서 내가 남긴 댓글을 보고 링크를 타고 들어가 구입으로 이루어지게 되면은 수익이 창출되게 되는 거죠.
어, 꿀벌은 약 두 시간 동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 그리고 유튜브 조명 관련해서 약 열다섯 개 정도 답을 달았는데요. 어, 찾는 데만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글 쓰는 시간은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밖에 소요가 된 것 같지 않고요. 어, 수익은 천칠백팔십 원 정도의 소소한 금액이지만 그래도 용돈벌이 하기엔 괜찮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특히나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겐 분명 메리트 있는 방법입니다. 아, 잠깐만요. 주의사항 보고 가실게요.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부분은 링크만 남겨선 절대 안됩니다. 파트너스에 대한 문구, 즉 파트너스 활동을 통해 일정의 수수료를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문구를 정확하게 명시를 하셔야만 합니다. 어, 쿠팡 파트너스 지식인으로 부업을 하실 분들에게 물론 거기에 대한 답변에 대해서는 양심에 맡기겠지만 뭐 막무가내 배포는 다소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상 꿀벌이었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